지금 어디를 그렇게 바쁘게 가고 있을까요? 밭 한쪽에는 보리가 자라고 있군요. 사월 봄의 보리는 아침 햇살을 받고 더 진한 녹색으로 변합니다. 자, 어디 한번 자세히 좀 볼까요? 발길을 돌려서 두릅을 채취하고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봄 두릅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는 것 다들 아시죠?
또 나지, 이거 두릅 이거. 언제까지 난가, 이거? 어? 언제까지 나? 오월달?
봄 두릅은 오월까지 채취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 자라면 새순이 억세어서 섭취가 안 됩니다. 분주하게 두릅을 채취하고 돌아갑니다. 노란 유채꽃이 봄 햇살을 맞으니 녹색 줄기와 노란 꽃이 더 영롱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복숭아 나무에도 열매를 맺으려고 개화가 되었네요. 어서 벌과 나비들이 날아와서 수정을 해줘야 할 텐데요. 농로의 한쪽 풀밭에는 유채꽃이 방긋 얼굴을 내미고 있습니다. 정말 봄이 확실하네요. 모과나무에서 열매를 맺으려고 개화가 되었네요. 또 계절이 바뀌어 겨울이 올 때쯤엔 감기 예방에 좋다고 하는 모과청으로 따뜻한 차를 마시겠네요.
유채꽃 군락지를 찾았습니다. 정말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사람이 씨앗을 직접 심지도 않았는데 바람 따라 씨앗이 날아와서 이곳에 군락지를 만들었습니다. 따뜻한 사월 봄 햇살은 잔잔한 바다에도 새 생명을 주는 것 같네요. 겨울 바다는 거칠었다면 봄의 바다는 참으로 고요한 풍경을 만듭니다. 감나무에도 새순이 올라옵니다. 감나무 꽃이 피우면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의 대부분은 객지에 있어서 과수원의 나무 관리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봄은 모든 생명체에게 활기를 불어주고 있습니다.